사랑과 희망과 소망을 모아서 구독과 좋아요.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32구역에서의 1등하는 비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시작하고 주위의 매크로들을 암살해서 킷을 최대한 많이 쓸어가버려. 파밍하면서 방패와 킷을 꼭 얻어야 합니다. 그리고 주위에 매크로가 많다면 틈틈이 암살해버려. 그리고 최대한 눈에 띄지 않게 4컨테이너로 숨어서 갑니다. 보시다시피 사람들과 마주치지 않게 해안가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지도의 4컨테이너라는 곳입니다. 부비트랩을 까고 여기에 숨어버려. 두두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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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두. 빠깡. 스마트하고 즐거운 파밍 시간. 슬슬 물이 찰 때 옆으로 가야 하는데 자신 없으면 딱 여기에 숨으면 됩니다. 이렇게 물을 타고 여기로 올라가면 동사 데미지 때문에 피가 깎이는 게 느려집니다. 슬슬 물이 찹니다. 그러면 옆에 탑으로 가버려. 방패를 들면서 사다리로 올라가버려. 그리고 이렇게 다리가 안 보이게 약간 뒤로 가 전기줄로 외웠습니다. 보시다시피 스나를 쏴도 방패가 거의 다 막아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뻗기다가 물이 차면 더 위로 물을 타고 올라가 버려. 저도 처음엔 몰랐는데 이렇게 걸쳐서 올라갈 수 있다는 사실. 참고로 여기는 방패 들고 무빙하면 거의 스나 안 맞는다는 사실. 여기에 맞은 물이 차면 그냥 이제 아래로 내려가거나 여기 있거나 형님의 자유. 내려갈 때도 방패를 들고 스나에게 안 맞게 조심조심. 이제 여기서부터 승부의 시간인데 지금부터 말 그대로 숨막히는 잠수전. 즉 이 전략은 적보다 키트이 많아야 합니다. 최소 9개, 10개 정도는 있어야 합니다. 키트을 아껴 쓰면서 빨아줍니다. 이 전략의 단점이 있다면 적보다 1분 30초 정도 제가 먼저 물속에 있어야 합니다. 장점으로는 포인트로 안가도 된다는 사실. 사실 저는 스나 허접이라 포인트를 극혐합니다. 사실 어려운 전략입니다. 운빨이 필요한 전략입니다.